나 팬티만 입고 있어.
얼굴 많이 변했거든 지금? 준비됐어? 아니 생리가 이렇게 위험한 거예요? 얼굴이 개 박살이 났구만. 내가 일단 설거지를 해주기로 했기 때문에 내가 어제 먹었는데 설거지 안 했잖아. 소미야 일어났는데 엄마 이러는데 나한테 엄마인 줄 알고 어떡하지? 그래 소미야.
야, 나 팬티만 입고 있어.
아, 아 그래?
바지 입어야 돼.
아니 내가 설거지 하기로 해가지고.
야, 너 만약에 내가, 너 만약에 이거 하고 있었으면 나 팬티만 입고 있어.
뭘 하고 있어? <laughs> 누나 지금 귀엽다. 얼굴 귀여워.
캠핑 가서 거기서 암벽 등반도 하면서 어, 오프로드도 하자고.
아 좋지 좋지.
알씨카 미니카.
아, 내 별명이 또 오버로드거든. 사장님 머리 잘하시나?
내 머리 한 이 년 정도 만져주셨어.
사장님 시집 가셨나?
아니?
남자친구는 있으시고?
음.
존나 짜증나네.
사장님 팬, 저 팬들이 사장님 그 혈액형 궁금하다는데?
저 A형.
키는요?
키도 물어봐요?
네, 다 물어본다.
백육십 안 돼요.
엠비티아이 아세요? 남친 있는지도 좀 물어봐 둘래요?
아, 그런 것도 물어봐요?
어, 진짜요?
<laughs> 진짜?
저기 보세요.
아, 진짜네?
네. 인스타에 비키니 사진 있는지도 물어보는데? 그, 그건 구라예요.
진짜요? 아, 뭐야?
네, 아, 죄송해요. 봐봐, 옆머리 버섯이지. 이게 진짜 스트레스라니까.
근데 제가 봤을 때 여기를 너무 올려쳤어요.
그래요?
그래서 더 이렇게 버섯처럼 돼요.
저 버섯처럼 생겼어요?
아, 머리가 버섯 같죠? 여기가 지금 엉망이라서.
저 잘생겨지고 싶어요.
아, 그 머리도 한계가 있고.
따갑거나 간지러우면 칼로 긁으면 되니까 신경 쓰지 마세요. 뭐 했어요 지금? 어. 어? 갑자기 와 <laughs> 오게 돼가지고 병창이가 어, 갈래? 해가지고 오게 됐거든요.
오빠 찍을게요. 정면 보셔야 돼요. 아니, 움직이시면 안 돼요.
이렇게 또 머리도 하고 얼굴 지금 비대칭 아니냐 지금? 오른쪽 볼이 더 들어갔잖아. 지금 얼굴이 많이 부었어요. 부었는데 이 주 뒤면은 나아질 것 같아요. 이 주 뒤에 뵙겠습니다. 얼굴이 이상하게 생겼는데 지금? 부어서 그런가? 아 이상하게 생겼어. 벌 존나 쏘인 것 같아. 야 근데 내 이렇게 생겼어도 내랑 사귈 수 있음? 내랑 관계 가질 수 있음? 내 이렇게 생겼는데?
나는 근데 효과 없는 듯 했는데 이봐 나
니 효과 존나 많다. 니 턱 다 빠졌다 살. 이게 원래 그냥 이랬다.
예? 지금도 그런데?
병창이 밥 먹고 갈래? 뭐 먹을래? 내 맛있는 거 사줄게. 어, 어, 저, 어. 아유, 내 거야!
일단 심소미가 자는데 나는 유튜브 각을 얼굴 변한 모습 심소미한테 보여줘야 되거든? 얘가 근데 지금 자는 것 같거든? 내가 가가지고 노래를 존나 크게 불러가지고 일단 깨우는 걸로 그렇게 하겠습니다. 아, 많이 예민, 아, 많이 예민해요? 많이 예민하구나. 그러면 깨우면 안 되겠지. 그날에 비 오는 날이면 몸이 안 좋아? 그날에 비 오는 날이면 엎친 데 겹친 격이야? 그럼 조금만 밑에서 기다려보자, 일어날 때까지. 생리할 때 좋은 게 뭔데? 사장님 안녕하세요. 인사 늦었습니다. 사장님 안녕하세요. 아! 아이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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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지금 이 순간. <laughs>
마법처럼 날 묶어왔던 사슬을 벗어 던진다 한다.
어어. <laughs> 아이! 매직키드 마술이 특집 생리로 인해 아파하는 모습 좀 보여줄 수 있음?
그걸 유튜브에 올린다고?
아.
기분 개 좋아졌다.
은자가 누나한테 보여줄 거 있어.
어.
나 주사 맞았는데 얼굴 변했는지 안 변했는지.
아, 그래, 너
얼굴 많이 변했거든 지금? 준비됐어? <laughs> 안녕, 나 문찬이야.
얼굴을 이렇게 부은 거야?
주사를 백팔십 방이나 맞았어. <laughs> 누나 손이 많이 부었네 지금 보니까. 생리라서 그래?
아니, 그냥 부은 거 같은데.
어? 아, 그냥 부은 거야? 아니 손가락이 퉁퉁 부었네. 알러지 때문인지 몰라도. 엄마 코 부은 거 봐. 어? 아니 생리가 이렇게 위험한 거예요? 얼굴이 개 박살이 났구만 아주.
뭔 소리 하는 거야?
얼굴이 개밥그릇 나서 지금. 야, 이거 나 여자들 생리, 어? 여러분들 생리할 때 저한테 얘기하세요. 왜 그래 근데?
나 알레르기 있어. 너 알러지약 있어?
어떤? 있어.
알러지약 좀 줘.
기다려보이소. 야, 지르텍 그게 맞지? 알레르기. 나도 몽정할 때 소매한테 좀 해달라 해야지. 몽정할 때 나도 뭐 먹고 싶다 뭐 먹고 싶다 이런 거 해야지.
뭐, 이거 먹으면 게 나죠?
뭘? 아, 생수. 아, 놀래라. 딴 건 줄 알았네.
맛있는 거 해줘.
그럼 누나도 브라자 보여줘. <laughs> 한 여자의 생리를 막았다. Mission success. 오늘도 한 여자의 생리 막았어. 자기야, 왜 또 칭얼거려? 자기야, 자기야, 왜 또 칭얼거려? 자기야, 자기야, 왜 또 칭얼거려? 자기야, 자기야, 왜 또 칭얼거려? 자기야.